점멸 없어요. 지금이야! 지금이야!
Right now! 와, 우와!
와, 대격변!
자르반!
궁까지 썼어요, 그냥! 우와, 맞아주는 거 봐! 자르반!
우와!
우와!
마지막 어글까지 맞아줬어요. 피가 자르반이 20이 남았는데 마지막 어글까지 맞아줬어요.
룬이 궁 데미지 그냥 가네요.
아,
고정 데미지. 특성은 19 아이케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뭐야! 오, 뭔 소리야, 이 새끼. 이 새끼 쓰레기. 아, 죄송합니다. 이 자식이. 김따먹도 있어요. 아, 단따먹.
그래요?
아, 여기 말고 서든 어택 하는데 저를 그렇게
아. 하워, 피나는 거 봐! 피나는 거 봐! 저만 걸렸어요! 경기 끝났어요! 경기 끝났어요!
와, 가게 두어라. 진짜 아이템 차이. 요리 상대 씹어먹네요, 진짜.
아니, 길이, 경기 끝났어요!
어?
굳이, 리신한테 이니시 굳이. 아니, 왜?
녹았고요.
아니,
죽냐? 더블 킬. 그래도 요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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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점프, 요리기.
요리기! 시스타키 씹어이고, 와! 야, 보세요. 이렇게 싸워도 이기는데!
와, 이거 자르반만 제대로 싸웠으면 이거 지금 피들궁 없이 세 번 싸웠어요.
있는데 저희 누나랑 영화 왜 봤어요?
나이스게임TV.